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이십 장 일, 이, 삼 절입니다. 합독 올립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야 잡아 일천 동안 결박하여. 시작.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지금 마귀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인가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중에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는 영이다. 아멘. 지금 마귀가 어떤 존재인가라는 말씀을 통해서 지금 들어갑니다. 원래 마귀는 천사가 타락해서 흑암에 가둬졌다, 땅에 찍혔다고 설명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태초 천지를 창조했다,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에 깊음했다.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마귀를 창조했다 말은 하나도 없는데 이미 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에 깊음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마귀가, 즉 천사가 타락해가지고 영원한 지옥의 불지옥에 들어갈 판결을 받았는데 지옥에 들어가기 전에 흑암에 가뒀다, 땅에 던졌다. 아멘. 그래서 일 장에서는 마귀를 창조한 역사가 없는데도 이미 삼 장에 에덴 동산 안에 마귀가 있다는 것은 바로 마귀가 가다 놓은 이 지구상에 사람을 만들고 교회를 만들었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에 마귀가 들어와 있다는 것을 이미 우리는 배웠다. 그럼 마귀는 어떤 존, 존재인가? 마귀는 우리를 아프고 병들게 하고 가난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찢을 수도 있고 싸맬 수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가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도 줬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주주는 분이다. 그 그렇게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한 것이지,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죄의 대가로 주는 것이 아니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주 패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여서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기 위한 것이다. 아멘. 그러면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계시록 십이 장 칠 절과 계시록 이십 장 일, 이, 삼 절 이후에 보게 되면요, 뭐라고 기록했는데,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다.
만국을 깬다, 만국을 미혹시킨다. 즉 마귀는 미혹시킨다. 무엇을 미혹시킬까요? 성경에 보게 되면 한번 봅시다. 자, 다시 계시록 이십 장입니다. 일, 이, 삼 절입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만국을 뭐하지 못했다가 미혹하지. 마귀는 미혹. 도대체 마귀는 무엇을 미혹할까? 그래서 성경에 미혹이라는 말을 이렇게 끄집어내면 구약과 신약으로 이렇게 나누면 바로 천국에 가는 말씀을 미혹한다. 어떤 말씀을 미혹한다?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 하나님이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사람에게 교회를 세우게 만들고 교회를 오게 되면 하나님에게 천국의 열쇠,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준다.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바요나 시몬, 시몬아 복이 있다. 그것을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고 하나님이다. 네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하지 못하게 만든다. 즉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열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 못한다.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천국 열쇠를 받고 천국에 들어갈 짓을 하면 천국에 들어가고, 네가 천국 열쇠 줬는데 네가 천국에 들어가지 않을 짓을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 없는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 천국에 들어가는 지식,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주겠다. 아멘. 성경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자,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고 교회에 오게 되면 주님께서 천국에 열쇠를 준다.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천국 간다고 자기 생각과 사상으로 전하는 지식의 열쇠가 있다. 이와 정반대는 지식의 열쇠는 사람이 주는 것이고 천국 열쇠는 주님이 준다. 주님께서 천국 열쇠 준다. 아멘. 근데 이와 정반대의 말씀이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에 말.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지금 율법사는 목사들입니다. 지금 목사가 하나님의 천국 가는 율법을 설명해야 되는데 그 말입니다. 지식의 율법을 설명한다. 지식의 열쇠를 그들에게 준다. 그러니까 그들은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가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한다. 아멘. 그 말입니다. 천국의 열쇠는 하나님의 주, 주님의 주. 지식의 열쇠는 주의 종들이 준다는 거예요. 우린 주의 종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는 곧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는 예수 그리스도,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주님이 주는 천국에 들어간 말씀을 받아야지. 어느 목사의 목사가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그 말씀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서 그것을 지식의 열쇠다. 아멘. 오십이 절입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자, 한 번 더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면 율법사가 무엇이냐? 바로 모세도 율법을 전했고 주님도 율법을 전했다. 아멘. 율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신명기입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자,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전합니다. 아멘. 율법을 신명기 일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계속해서 율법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장입니다. 그게 신명기입니다. 삼십이 장입니다. 사십육 절. 삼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증거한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에게 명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허사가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즉 율법은 허사가 아니고 생명이다. 그래서 주의 종들이 성도에게 율법을 가르쳐 지키게 된다. 아멘. 율법은 허사가 아니고 생명이다는 거예요. 율법사 누구냐? 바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 즉 주의 종을 뜻한다. 아멘.
그러면 주님도 율법을 전했을까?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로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케 하려 함이라. 천지가 없어지겠으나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그대로 이루리라. 이 율법 중에 지극히 작은 계명 하나 버리고 그같이 가르친 사람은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 받을 것이요, 이 율법을 그대로 지키고 그대로 가르친 사람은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 받을 것이다. 아멘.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모세도 율법사인데 그 모세가 율법을 허사가 아니고 생명을 합니다. 주님도 율법을 설명하면서나 율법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율법은 무엇이냐? 바로 율법은 영생 얻는 법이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면 내가 어떻게 읽느냐, 즉 어떻게 해석하느냐. 시작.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바로 예수를 고백한 사람에게 율법사들이 왜 필요합니까? 그 율법은 허사가 아니고 생명이다. 율법은 허사가 아니고 영생 얻는 법이다. 아멘. 그래요. 영생 얻는 법을 그들에게 줘야 율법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생에 들어가는 말씀을 줘야 되겠는데 사람의 지식으로 전했다. 사람의 지식은 절대 천국 들어갈 수 없다. 아멘. 곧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결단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면 주님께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천국의 열쇠를 줘야 되겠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줘야 되겠는데 그 율법사들이 사람의 지식에 열쇠를 줬다. 아멘. 그러니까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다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자, 주님께서 주는 천국의 열쇠, 주님께 주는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준다. 아멘. 그런데 지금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에 그 율법사들이 주님의 전하는 율법을 가르치겠는데 주님이 전하는 율법을 가르치지 않고 사람의 율법을 가르친다. 아멘. 즉 사람의 지식과 사상으로 천국 가는 방법을 설명한다. 율법은 영생 얻는 법인데, 즉 주님께서 영생 얻는 법을 주의 종들이 가르치겠는데 그대로 가르치겠는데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사상을 집어넣어서 사람의 유전으로 그들에게 가르친다. 아멘. 그러니까 천국문을 닫지요. 자기도 들어가지 않지요. 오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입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맞아요. 하나님이 전하는 율법은 영생의 길이지만은 사람이 전하는 율법사가 전하는 사람의 생각과 사상은 천문을 닫고 지도 들어가지 않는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그는 절대 듣지 말고 주님만이 영생의 길을 알고 주님만이 그 영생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할 수 있다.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영생의 말씀이다. 그 영생의 말씀 내가 네게 주겠다. 아멘. 어디에서? 교회에서. 교회에 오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가는 말씀을 준다. 아멘. 그럼 주님께서 한 천국의 말씀은 뭐냐? 바로 율법이고 계명이다. 아멘. 계명과 율법은 같은 말이다. 아멘. 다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사람이 율법을 지키면 천국 들어간 다음에 그 율법은 바로 주님께 주는 율법이지 결코 사람이 주는 율법이 되어서는 안 된다. 아멘. 즉 주님께서 영생 얻는 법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이지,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생 얻는다, 이렇게 영생 얻는다, 그는 순 거짓말이다. 오직 주님만이 영생의 길을 설명할 수 있다. 아멘. 그래서 주여 뭐의 말씀이 있사오니 영생의 말씀이 있사오니 내가 네게로 갔다. 그래서 인간은요, 천국 가는 방법을 몰라. 천국에 가는 방법을 가장 잘 아시는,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바로 율법을 지키면 천국 간다. 그 율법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이다. 아멘. 다시 십구 장 마태복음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가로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계명을 지키면 영생 얻는다. 율법을 영생 얻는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율법과 계명은 동일한 말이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시작.
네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왜 율법의 일 점 일도 없지 않나? 예수 믿는 사람에게 율법은 영생 얻는 법이기 때문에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절대 율법의 일 점 일획도 없어지지 않는다. 아멘. 계속해서
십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자, 율법이라는 말과 계명이라는 말을 같이 쓰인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는 시내산 한 말씀이 계명이라 이야기했고, 신명기에서는 시내산 한 말씀을 율법이라 이야기했다. 그래서 율법과 계명은 똑같다. 아멘. 모세도 율법을 설명했고 주님도 율법을 설명했는데, 그 율법은 우리에게 신명기 삼십 장 사십 절 때 허사가 아니고 생명이다. 주님께서 율법은 영생 얻는 법이다. 아멘. 자, 오늘 내가 부제목으로서 유다서 일 장 삼 절을 끄집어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는 듯이 간절한 차에 성도에게 담보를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야 할 필요를 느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이 있습니다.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기록된 자니 하나님의 은혜를 돌이고 세기욕구로 받고 홀로 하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한 자들이다. 아멘. 지금 마귀는 믿음의 도를 미혹하기 위해서 우리를 공격한다. 그래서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하여 싸워야 된다. 아멘. 왜? 싸워서 승리하는 사람은 천국, 싸워서 지는 사람은 지옥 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것을 지금 부제목으로 기록한 것은 바로 율법과 계명은 영생 얻는 법인데 율법과 계명을 다른 말로 뭐라 했나? 바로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다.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즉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복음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계명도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힘써 싸워야 하다. 즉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자, 유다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저희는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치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여.
용을 자매 예배 마귀와 사탄은 이미 지옥의 판결을 받기로 기록됐지요. 이미 그는 심판을 받았다. 넌 지옥 들어간다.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근데 그 마귀가 에덴 동산 안에부터 사람을 미혹시키사 하며 천국에 들어간 하나님의 말씀을 미혹시킨다. 아멘. 머릿속에. 그래서 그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그 믿음의 도가 뭐냐? 아까 율법과 복음이다. 그러면 구약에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믿음의 도를 줬고 신약은 주님을 위해서 믿음의 도를 줬는데 그것이 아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준 것이 율법이고 신약에서 주님에게 준 말씀도 율법이다. 그러니까 율법과 계명은 똑같고 율법과 계명은 영생 얻는 법이다. 아멘. 그 말씀이 다른 말로 하나님의 도다. 단번에 믿음의 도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즉 하나님의 말씀, 천국에 들어간 영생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힘써 싸워야 된다. 아멘. 자, 율법과 계명이 단번에 믿음의 도라는 말씀이 어디 나오냐? 바로 히브리서 삼 장에 보게 되면 율법 대신에 복음 대신에 믿는 도라고 쓰여 있다. 아멘. 자, 히브리서 삼 장입니다. 여기서 보면 그 믿음의 도를 미혹시킨다 이 말을 율법을 미혹시킨다, 계명을 미혹시킨다, 이것을 다른 말로 예수 믿는 사람에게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는 그 하나님의 천국에 대한 말씀을 미혹시킨다 말과 동일하다. 아멘.
히브리서 삼 장입니다. 일 절부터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믿는 도리의 사도, 도를 전하는 사다. 믿음은 들음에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기 생각과 사상으로 말씀을 전해본 역사가 없다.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 이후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면서도 단 한 번도 자기 생각과 사상으로 전해본 역사가 없다. 내 교훈은 내 교훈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전하는 말씀은 내 교훈은 내 교훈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믿음은 들으면서 들으면 예수 말씀, 믿음의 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는 단 한 번도 자기 생각과 사상을 전해본 역사가 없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이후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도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하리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내가, 내가 한 말이 마지막에 심판한데 내 말은 내 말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즉 주님께서 전하는 그 말씀으로, 즉 율법을 지키면 영생을 얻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영생을 얻지 못한 그 말과 심판한데 그 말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 아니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다시 사십팔 절부터 나를 저버리고요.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하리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주님께서 하는 말씀과 심판한데 그 말씀은 내 말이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은 명령이고 그의 말씀이 영생인 줄 알라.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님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지켜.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 그래서 입으로는 나를 사랑하되 마음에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암만 입으로 떠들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